네, 김진팔입니다. 오늘은 여기 요 자리요. 여기 똑같고요. 여기 똑같고요. 여기 이건 러시아군이 여기를 점령했다는 그런 영상인데요. 네, 점령했다는 영상인데 러시아군이 직접 가서 깃발을 흔드는 모습이 없고 그냥 막 공격했다 이런 영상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런 영상이 나올 때 ISW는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렇게 노랗게 칠해주는 거예요. 영상이 나오면 빨갛게 칠해주고 그 다음에 안 나오면 노랗게 칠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칠해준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수미 지역에 변화가 없고요. 볼찬스크 변화 없고, 쿠피안스크 변화 없고, 네, 여기 리만 지역에 뭐 이 새로 이거는 뭐 어떨 때 침투했다는 건데 그 특수부대가 침투했다는 건지 보통 이런 경우에 빨갛게 칠해줬는데 새로운 걸 하나 만들어 갖고 헷갈리고요. 그 다음에 시베르스크 변화 없고, 그 다음에 콘스탄티노프카 변화 없고, 그리고 여기 하나 있죠. 예, 여기 빨간 거 하나 나타났고요. 미르노그라드, 그리고 예, 조금 아까 여기 보셨죠. 여기 주장, 예, 그 다음에 자포로지아, 헤르손 변화가 없습니다. 네, 이 영상은 어저께 감자자루로 드론을 공격했다는 그 영상인데요. 이게 제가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찾아보니까 과거의 위치를 찾았던 적이 있어요. 이 위치가 어디였냐면은 요 장소 지금 보시면 여기 나무가 있잖아요. 여기 나무가 있는데 요 부분이 풀이에요. 지금 요 장소에서 벌어진 걸로 제가 당시에 위치를 찾았는데 그 이유는 ISW 지도에서도 여기가 최전선이었고 러시아가 점령한 걸로 돼 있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위성사진으로 보면 최근 사진에는 여기가 완전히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이렇게. 예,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그때 당시 상황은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갖고 여기 숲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만 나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라고 제가 판정을 했었던 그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면 남북 얼마주 여기 우글레다르에서 여기 어마어마하게 막 전쟁하는데 그 장소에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ISW 지도로 보시면 이 자리입니다. 제가 과거에 영상을 만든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치를 찾았고요. 이게 그거입니다. 제가 그때 찾은 그 러시아군이 우글레다르 근처에서 더블백으로 드론을 격추하는 영상 위치 추정 좌표. 네, 이 영상은 어제 나온 영상인데요. 러시아군이 이제 찍은 영상인데 8분짜리인데 너무 길어서 제가 다 보다가 중간에 굉장한 장면을 발견했어요. 두 명이 가는데 러시아군이 드론의 공격을 받는 영상이 나왔거든요. 여기에요.
Румын, ебашь ее!
예, 드론이 막 오는 총을 쏘는 거야. 근데 이 나무 보세요. 나무 특징을 잘 보십시오. 이런 나무 주변에서 뺑글뺑글 돌면서 드론을 피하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이런 나무예요. 지금 이 나무 특징을 잘 보셔야 돼.
Румын, сбивай ее нахуй!
뺑글뺑글 돌면서 피하죠. 예, 총을 쏘죠. 예, 이 나무 주변으로 돌면서,
Пошли!
예, 드론이 이제 떨어졌는지 맞았는지 하여튼 그렇게 됐어.
Не, нормально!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나무의 특징을 보면 땅에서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이렇게 뻗어나왔어요. 나무가 땅이 있으면 이렇게 둥치가 올라다가다 이렇게 뻗어나온 나무가 아니고 밑에서부터 가지가 왔다고. 이 특징을 잘 기억하면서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이것도 최근에 나온 영상인데요. 이 나무 보세요. 이 나무도 특징이 같죠? 이 나무도 나무 둥치가 쭉 뻗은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가지가 사방으로 뻗고 있잖아요. 근데 우크라이나 드론이 공격을 하려고 하니까 이 드론 나왔죠? 여기 있는 러시아군이 이 사람이 뭐예요? 요 나무 주변을 돌면서 숨바꼭질을 해요. 그러면서 이 영상에서는 5대의 드론을 피하는데 그 7대의 드론을 피했다고 그렇게 나온 영상이거든요. 지금 여기에. 네, 요 보세요. 여기. 예, 이 사람이 주변을 이렇게 돌면서 드론을 피하고 있어. 근데 이 나무의 특징이, 그죠? 뭔가를 던지죠 또? 네, 견제 행동을 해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총으로 쏘는 신호를 하든지 뭔가를 던지든지 해서 드론 조종사를, 아이고 봐, 그죠? 급박하게 만들어야 돼. 그런데 이 나무의 특징이 나는 중요하다고 보는 거야. 생존하기에 이 드론을 만났을 때 어떤 나무의 특징이 사람을 살리는 나무 특징, 예, 요렇게, 그러니까 나무가 지면에서 줄기가 쭉 뻗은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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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나무가 아니고 그냥 땅에서 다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나와. 그리고 조금 어느 정도 그 부피가 있는데 사람이 돌면서 이렇게 피하는데 피하면서도 드론을 볼 수 있어야 돼. 그런데 만약에 이게요, 자, 여기 보시면 건물 있잖아요. 이 건물은요, 드론이 오면 건물 뒤로 숨으면 내가 드론을 못 봐. 예? 그리고 이 건물은 너무 커. 너무 크기 때문에 보는데도 힘들고, 돌면서 드론을 피했는데 드론이 벽 뒤에 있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볼 수가 없어. 예, 이 사람은 러시아군인데 개머리판으로 드론을 격추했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는 아까 그 나무보다는 불리합니다. 왜? 드론을 볼 수 없다. 일단 건물이 너무 커서 주변을 뺑글뺑글 도는데 체력이 지친다.
그리고 참호 안에 들어간다. 이거 좋은 그 상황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이 드론이 유선 드론, FPV 드론, 그 광섬유 드론이라 참호에 숨어 있어도 바로 그냥 끝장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드론을 만나면은 이렇게 일단 견제 사격을 해야 돼. 일단 견제 사격을 해야 돼. 그래서 상대방 드론 조종사가 급하게 빨리 움직여야 될 만한, 조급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총알이 다 떨어져도 쏘는 시늉이라도 해야 돼. 그리고 이제 latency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드론 조종사가 보는 화면이 실시간이 아니에요. 조금 늦게 화면이 전송되기 때문에 이거 봐. 이제 또 뭘 던졌어. 총을 던져버려서 총알이 떨어지니까. 어쨌든 그 latency라는 게 있고 그 전송받는 화면이 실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이 사람이 feint 모션 같은 걸 하잖아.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드론이 이렇게 보고 있어. 근데 내가 feint 모션을 옆으로 이쪽 피하는 척해. 그런데 드론이 볼 때는 이게 느리게 한 발짝 느리게 보인다는 거지. 그러면 이쪽으로 공격하려고 할 때 반대편으로 움직여. 그러면 드론은 이쪽에 있는 줄 알고 이제 공격을 하는 거예요. 반대편으로 움직이면서 드론이 만약에 이 방향에서 오잖아. 그러면 앞쪽으로 엎드리면 어떻게 돼? 뒤에 가서 터지게 되겠지. 예, 이런 식으로 살아남은 드론 조종사 이제 드론하고 맞붙어서 살아남은 케이스를 보면은 그런 특징들이 있더라. 근데 최근에 발견한 동영상 두 개에서는 나무가 이렇게 땅에서 솟아났는데 이 나무 가지 사이로 드론이 보이고, 그 다음에 나뭇가지가 이렇게 되지 않고 땅에서부터 솟아났기 때문에 드론이 접근하기 힘들고, 이런 나무 주변을 뺑뺑 돌면서 나 잡아봐라 한 경우에 살아난 동영상이 최근에 두 개 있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만약에 산탄총이 있으면은 괜찮죠. 이 사람들은 드론이 오는데 드론을 산탄총으로 쏴서 잡는 거예요. 연발 산탄총. 아, 자동 산탄총이래. 어이 봐, 빠빡. 산탄총은 빠빠빠빵 쏴. 그러니까 빵 하고 터지죠. 이런 거 있으면 대박이지. 없는데 이거 봐. 이 사람도 산탄총으로 이제 시리아에서 산탄총으로 드론을 잡는 영상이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자세도 좋죠. 총을 엎드려 쏴로 안 흔들리게 딱 어디에 고정시키고 쏘잖아요.
عبد الله اسمي نفس انت وليدي.
서서 쏴가 아니라 지금 총이 안 흔들리게 어딘가 딱 견착 이렇게 총이 안 흔들리게 쏘고 있어. 네 발 만에 떨어졌네.
الله أكبر.
그죠? 그러니까 산탄총이 있거나 아니면은 고슴도치 탱크에 타고 있다. 대박이지. 아, 나 고슴도치 탱크야. 아, 나 건드리지 마. 60방 맞아도 멀쩡하대, 고슴도치 탱크는.
아니면 이 사람처럼 운전을 잘하는 거야. 드론이 막 쳐박으려고 이 차를 달려오는 건데 샥 꺾었어. 와, 대박. 오, 거의 신의 경지다. 운전의 신인가? 와, 이 사람 대박이다. 이 정도 운전을 잘하던지, 아니면 이런 경우 있어요. 고양이한테 맞아서 떨어진 드론. <laughs> 아, 자기 사냥감이 잘 떨어졌나 이제 검사하러 왔어. <laughs> 이런 고양이를 키우던지. 에? 미르노그라드는 작전적 포위를 위협받고 있다. 러시아 군대는 우크라이나군의 모든 물류 경로를 전면적으로 포격하거나 물리적으로 통제했다. Deep State. 이거 우크라이나 측에서 미르노그라드가 완전히 포위됐다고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미르노그라드는 어디냐면 여기 포크롭스크 왼쪽에 있는 게 포크롭스크고요. 이게 미르노그라드입니다. 여기도 완전히 포위됐다고 우크라이나 측 딥스테이트라는 채널에서 말했다고 합니다. 아, 이건 뭐야? 숯불에다 고기를 굽는데 드론으로 바람을 불고 있네. <laughs> 근접전의 희귀한 영상. 우리의 스톰 트루퍼들이 극히 가까운 거리에서 적을 이건 이제 우크라이나군이 참호에 있는데 러시아군이 가갖고 이제 이렇게 뭐 공격을 했다는 그런 이제 요런 게 희귀해요. 계속 드론들만 나타나고 실제로 사람과 사람이 맞붙어서 싸우는 그런 영상이 희귀해. 이곳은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미르노그라드의 모습입니다. 보크롭스크 근처의 한 마을로 한때 인구 4만 5천 명의 대규모 석탄 채굴 중심지였습니다. 이제 러시아 군대가 북쪽과 북동쪽에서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여기 까맣게 아파트 다 끄슬린 거 보세요. 전쟁 나면 군대가 제일 좋아하는 게 아파트라니까요. 아파트, 공장, 창고, 뭐 이런 관공서, 콘크리트로 지어지고 높아서 저걸 다 관측하기 좋고 그런 건물, 그리고 크고 튼튼하고. 네, 오늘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에너지 시설 각종 인프라를 공격하고 있다는 영상이 나왔습니다. 오늘 밤 적의 목표물에 대한 대규모 공격이 수행되었습니다. 쭉쭉쭉쭉쭉쭉쭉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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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그건데요. 보면은 이 드네프로 강 오른쪽을 주로 공격했잖아요. 그죠? 이쪽은 이제 없잖아요. 이쪽만 이렇게 많이 공격했죠. 어젯밤 키예프 지역의 두 주요 시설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트리필리아 마을 근처의 트리필스카 화력발전소, 날리바이우카 마을 근처에 750kV 키로볼트 키예프 변전소, 러시아가 750kV 변전소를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우크라이나 전기를 실제로 끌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공군은 러시아가 야간 공격 중에 새로운 전술을 사용했다고 밝혔다. 우크라이나 공군 사령부 통신 책임자인 유리 이그나트는 이번 공격은 탄도미사일을 집중적으로 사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 밤 45발의 미사일 중 32발이 발사되었습니다. 따라서 적은 더 많은 목표물을 타격하기 위해 탄도미사일에 의존을, 이거는 탄도미사일을 원래 쏘는 게 이제 진짜 목표고, 드론은 적 그 대공망을 교란하기 위해서 날리는 건데, 우크라이나가 대공망이 이제 거의 없으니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평가하는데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의 패트리어트 추가 구매 위해 미국과 협력 중이죠. 대공미사일이 거의 뭐 없으니까 굳이 대공망을 교란하기 위해서 그 게라늄 같은 거 그런 걸 쓸 필요가 없는 거지. 우크라이나 모든 국영 화력발전소가 폐쇄되었고 전력 생산이 중단되었다고 국영회사가 보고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주요 철도 교차로를 계속 공격하고 적의 기관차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이제 철도 공격하는 영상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장거리 미사일과 무인 항공기 없이 남을 수도 있다. 적대적인 언론 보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생산은 공장 파괴, 실험실 부족, 연료 제조법 부족으로 인해 중단되었습니다. 로켓 연료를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시설인 파블로그라드의 화학공장이 전선에서 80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 파블로그라드 위치는 여기가 파블로그라드인데 여기에 로켓 연료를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공장이 있답니다. 그런데 여기가 포크롭스고 뚫렸잖아요. 그리고 이 사이에는 대도시랄 게 없어요. 그냥 저 시골 촌락 같은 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여기로 그냥 이렇게 가면 중간에 시골 촌락은 대도시에 비해서 점령하기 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위험하다는 거죠. 키예프 정전 도시가 어둠에 휩싸였다. 어디 봅시다. 어우, 진짠데? 차밖에 없는데? 불빛이. 키예프는 밤새도록 이어진 타격으로 교통이 마비됐습니다. 전기가 부족해 모든 전차와 트롤리 버스가 운행을 중단했습니다. 사람들은 선로를 따라 걸어간다. 진짜구나. 야, 여기 키예프. 근데 불 들어오는 데도 있는데? 빌딩에? 저쪽 보면 저긴 또 불 들어온대? 여기 상가에도 불 들어오고. 키예프의 저녁, 모스크바 정전 속 일상, 주차장, 인터넷. 뭐야, 이건 뭐야.
Бажаю здоров'я. Сьогодні росіяни атакували населеного загинуло троє балістичних.
폴타바 주지사는 인구 밀집 지역의 전력 공급이 완전히 또는 부분적으로 중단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군사행정부에 따르면 폴타바 지역에는 변압기가 폭발하고 있으며 전기물 난방이 중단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기록적인 탄도미사일의 공격이었습니다. 당국은 상당한 피해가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폴타바에서는 현재 최대 662V에 달하는 전력 서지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는 사실상 즉각적인 장비 소소 및 배선 화재를 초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드네프르강 오른쪽 지역에 있는 모든 에너지 시설과 철도 시설과 모든 걸 다 그냥 공격한 것 같습니다. 카르코프의 electronic music disco, 이건 왜 그런 거지? 전기 시설에 뭔가 뭐 과부하 뭐 그런 게 전기 불빛 같죠? 전기 관련된 그런, 그렇죠? 그 석유 관련된 거면 저런 색깔이 아닌데.
뻘겋고 막 검은 연기 나오는데. 우크라이나군 공격으로 벨고로드 주변 지역 주민 2만 명 이상이 전력 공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우크라이나도 공격하고 있다고 합니다. 발전은 없고 발전소는 불타고 있다. 우크라이나의 센트레네고르 화력발전소는 모두 밤새 공격을 받은 후 폐쇄됐다고 회사 측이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력공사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대부분 지역에서 내일 종일 정전이 발생할 예정입니다. 정전은 오전 12시부터 오후 11시 59분까지 2, 4단계로 진행됩니다. 제한 조치는 오늘 하루 종일 지속될 예정입니다. 두 원자력 발전소의 변전소가 공격을 받았습니다. 키예프는 IAEA 이사회 긴급회의 요구를 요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외무부는 유럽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키예프는 부실한 에너지 부문에 대한 공격을 막기 위해 선전적 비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젤렌스키는 유럽에 대한 핵 안보 위협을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공격은 흐멜니츠키와 리우네 원자력 발전소에 전력을 공급하는 변전소를 다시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시비하 외무장관은 러시아가 유럽의 핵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고 통탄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그리스를 통해 미국산 가스를 구매할 계획이다. 우크라이나의 나프토가즈는 그리스 터미널을 통해 미국산 가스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한다는 내용의 양해각서에 서명했습니다. 이제 미국산 쓴대요. 4배 비싼, 러시아 거보다 4배 비싸대요. 또 미국 거는 배 타고 막 와야 되기 때문에. 와, 우크라이나 공수부대가 유럽에서 훈련을 받는데 막 지붕에 착륙했다고 합니다. 오, 대박인데. 용감한 우크라이나군 만세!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비행기에서 건물로 뛰어내릴 거라고 생각하는 곳은 어디인가요? 이 전쟁에는 그런 시나리오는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예, 여기서는요 다 드론 공격해요. 왜냐, 공수부대도 드론 공격하고요, 해병대도 드론 <laughs> 하고요. 또 뭐 무슨 특수부대 무슨 특수 다 드론 부대야. 예, 드론 부대 아니면은 오토바이 타고 최전방 가든지, 아니면은 짜르만갈 있잖아, 고슴도치 그런 탱크 타고 가든지 그런 거지.
Глобально до.
Воно лишається в цьому.
예, 우크라이나 뭐 관련자는 12세 어린이를 최전선에 징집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모두가 총을 쏘아야 합니다. 12세 어린이는 이빨에 기관총을 들이대고 맞으십시오. 이건 또 뭔가? 12살짜리도 군대 가야 된다는 건가? 우크라이나 특수부대가 크림반도에 침투하여 배치되지 않은 S-400 트라이엄프 지대공 미사일 발사 시스템을 공격했습니다. 예, 우크라이나도 뭔가 공격을 하고 있어요. 크림반도에 있는 어떤 S-400 대공미사일을 드론으로 공격했다는 것입니다. 아, 지난번에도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우크라이나 여성이 남편을 구하기 위해서, 군대 끌려가는 남편을 구하기 위해서 차에 막 매달리는데, 야, 역시 이 부인을 얻을 때는 체력이 좋은 사람을 얻어야 돼. 와, 등발 완전 운동선수 같잖아. 여잔데 운동선수 체격이야, 체격이. 근데 지난번 그 여자도 그랬거든요. 체격이 진짜 기똥차가 좋아갖고 남자가 여러 명이 들러붙었는데 어떻게 못하니까 그냥 남편 내려놓고 가더라고. 아, 근데 이번에는 실패했네.
프랑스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에 나서고 있다고 가디언에 따르면 파리는 키예프에 오래된 어망을 공급하기, 그 물고기 그물 버리는 거 우크라이나 준대요. 일반적으로 2년 사용 후 폐기되는 그물은 이제 드론이 갇힐 수 있는 최전선 도로를 따라 보호터널을 만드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는 총 길이가 280km에 해당하며 이미 두 묶음으로 우크라이나로 보내서, 이거 처음 시작한 게 바흐무트에서 바그너가 그 양쪽에 전봇대나 가로등 같은 거 있으면 거기에 이렇게 테니스 네트처럼 이렇게 그물을 처음에 설치했었거든요. 그게 이제 시작이에요. 러시아발 첫 화물 열차, 러시아가 이란으로 가는 그 철도 라인을 개통했는데 그 화물 열차가 이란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거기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러시아 화물 열차가 10일간의 여정 끝에 테헤란 항구에 입항했습니다. 모스크바에서 출발한 이 열차에는 화차 62대가 실려 있었습니다. 화차가 매우 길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 안에는 매우 긴 화물이 실려 있었을 것입니다. 러시아는 이란에 무엇을 실었을까요? 글쎄 모르죠. 이거 뭐냐면요. 영국의 왕실에서 식사 에티켓 가르치는 이제 전직 그거 하던 사람인데 자기 이제 뭐 무슨 컨텐츠를 만들었나 봐요. 근데 포도를 가위로 잘라 먹어야 되는 예법이래. <laughs> 근데 나 옛날에 텔레비에서 그쪽 뼈대 있는 집안에서는 뭐 추석에 뭐 제사상에 어떻게 어떻게 차리고 그런 거 하다가 밥을 먹을 때는 숟가락을 먼저 들어서 먹어야 되고 숟가락으로 국을 먼저 떠 먹어야 되고 막 그런 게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역시 뼈대 있는 집안은 달라. 나도 그렇게 해야지. 그리고 한참 따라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어른 돼서 생각해 보니까 아니 왜 밥 먹는데 규칙을 정해? 그냥 젓가락으로 김치부터 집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그냥 내 맘대로 하면 안 되는 걸까? <laughs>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서 때려쳤지. 아유. 숨 막히게 그 밥 먹는 것까지 규칙을 정하고 그래. 이거 파푸아 뉴기니 카르텔들은 총이 아니라 활로 싸운답니다. 예. 야, 그러니까 뭘 갖고 싸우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은 이렇게 본성이 이런 건가 봐. 서로 영역 다툼하고 싸우는 게 인간의 본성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이 사람들은 총이 없으니까 활로 싸우잖아 지금.